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자, 예, 한 7일 만에 이렇게 자생지를 찾았습니다. 야, 겨울 분위기가 나는데요. 살짝 이렇게 아주 낙엽이 수북하게 쌓여있네요. 늦가을. 네. 자, 올해 처음 찾는 밭자리예요. 예, 잘 안 들어오게 되는 이유가 손이 좀 탑니다. 예, 저만 들어온 곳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느지막하게 이렇게 한번, 돌아봅니다. 네, 여기 있고요. 한 세 군데 있습니다. 한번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정 산행이기 때문에 자주 또 안 오게 되더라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이 낙엽이 너무 이제 쌓여 있어서 춘란이 잘 안 보이네요. 네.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 자, 이거 맥문동인 줄 알았는데, 맥문동. 오, 자세히 보니까 맥문동이 아닙니다. 이제 확대 모드고요. 이 입장이 좀 심상치가 않았어요. 가운데 속 입장 같은데. 자, 어이구. 자, 이렇거든요. 일시적인 기형 같기도 하고요. 네. 자, 이쪽 입장 볼까요? 이런 형태인데, 일시적인 게 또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이쪽 입장. 자, 어쨌든, 네, 춘란이에요. 춘란. 맥문동은 아니에요. 제가 봤는데. 자, 볼까요? 네, 춘란 맞죠? 이렇게. 네. 어우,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 되겠어요. 이런 춘란도. 네. 자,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뾰족하게 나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엔딩 영상을 깜빡 잊고 못 찍었습니다. 산에서. 그래서 이게 철수 중인데, 네, 내일부터도 계속 이제 앞으로, 네, 좀 산행 계획이 있습니다. 자, 조금 마음 편하게 또 산에도 다닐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동안 좀 복잡한 일들이 좀 있었어요. 그것도 일처리 좀 하고, 또 네, 자금 받았죠? 자금 받은 거. 네, 그거 이제 생각만큼 많이 받지는 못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그 정도면 이제 좀 명명품 몇 개 좀 괜찮은 것들 좀 구입하고요. 구입 영상도 제가 찍을 겁니다. 네, 제 난실에 어떤 명명품들이 있는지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명명품들은 제가 이제 판매는 이제 내년 가을쯤 되겠죠. 네, 제가 바로 가져와서 바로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제 아무리 명명품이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신화를 받아보고, 우리 구독자님께 또 판매할 때, 이런 명명품은 또 어떤 현상, 또 어떤 또 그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런 것들을 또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무조건 명명품 이름만 대고 판매하면 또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laughs> 솔직하게. 그래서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내일 또 있고 이제 모레도 계속해서 이제 영상을 올릴 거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